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소식입니다. 이찬원님 전국 노래자랑 사관왕 금이 환영을 했습니다.
일단 저 이찬원에게 전국 노래자랑은 제 초등학교 시절, 중학교 시절, 고등학교 시절, 대학교 시절이 모두 담겨있는.
그리고 진또배기를 10년 만에 전국 노래자랑에서 다시 선을 보였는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가수 우리 이찬원이 전국 노래자랑에서 10년 만에 진또배기를 다시 불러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우리 이찬원님은 31일 오후 방송된 KBS 1TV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해 2023년 연말결선 특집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이날 2023 연말결선 특집에 초청받은 이찬원은 2013년 전국 노래자랑 출연 당시 불렀던 진또배기 무대를 선보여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신도백 신도백 신도백이
이찬원은 10년 만에 다시 선보인 진또배기 무대로 관객들의 떼창을 유발하는 등 열기를 최고조로 달궜습니다.
신도백이 허리 세 마리.
이찬원은 제가 2008년 연말결선에 함께했는데 무려 15년 전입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뭔가 영상을 찍어서 기록에 남긴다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오늘 이렇게 초대 가수로 나오니 감회가 남다르고 영광스럽습니다라고 출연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2008년부터 2019년까지 전국 노래자랑 출연 영상이 깜짝 공개되자 이찬원은 추억에 젖어든 모습으로 눈길을 모았습니다.
제가 2008년도 연말 결선에 이곳 KBS 홀에서 함께 했는데요. 그게 무려 15년 전입니다.
성장사를 쭉 지켜본 이찬원은 전국 노래자랑에는 저의 초등학교 시절, 중학교 시절, 고등학교 시절, 대학교 시절이 모두 담겨있다. 가수 이찬원을 잊게 만들어준 등용문이었고 생각해보면 제 인생의 전부인 것 같다라고 멘트를 남겨 뭉클함을 더했습니다. 이찬원은 전국 노래자랑 2008년 대구 중구편에 처음 출전해 우수상을 받았고 2008년 연말결선에서는 인기상을 수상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 2013년에는 인기상, 2019년은 최우수상을 받으며 총 4관왕을 달성, 전국 노래자랑의 최다 수상자의 이름을 올린 바 있습니다. 더불어 2023 KBS 연예대상 최우수상을 받았던 이찬원은 KBS 홀에서 또 한 번 수상 기록을 남기며 KBS의 아름다운 커리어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연예대상에서 15년 16년 전 전국 노래자랑에서 재방송 인생이 시작됐다라고 수상 소감을 남겼던 이찬원은 이번 연말에도 전국 노래자랑을 찾아 특별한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2023년도 전국 노래자랑을 빛낸 이찬원은 앞으로도 여러 방송을 통해 2024년 열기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